엄마, 아빠? 저 요즘 너무 힘들어요.
요즘은 부모 마음이 더 아픈 세상이죠. 자식들이 사는 게 힘들다는 말을 할 때마다 도와주고 싶지만 이제는 말 한마디 꺼내는 것도 조심스러워집니다. 취업은 안 되고 직장 다니는 자녀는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고 결혼한 애들은 싸우지 않고 부부 관계는 좋은 건지 아이들 키우기도 예전과는 다르게 더 힘들다던데 전화만 오면 한숨 소리가 먼저 들립니다. 부모 마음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대신 살아줄 수도 없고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저 말 한마디 하면 잔소리 듣기 싫다고 오히려 화를 냅니다. 참 안타깝고 답답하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이야기가 있습니다. 구십 대 십의 법칙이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이것 하나만 우리 자녀들에게 제대로 전달해줘도 아이들이 인생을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아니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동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힘들어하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꼭 전달해 주세요. 어떤 위로의 말보다 값지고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 정말 힘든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 때와는 다릅니다. 우리 때는 열심히 일하면 됐지만 요즘은 열심히 해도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대학 나와도 취업이 어렵고 취업해도 언제 잘릴지 모르죠. 결혼하려니 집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결혼하면 요즘 이혼하는 사람들은 왜 이리 많은지. 그러다 보니 우리 자녀들 작은 일에도 쉽게 화내고 쉽게 좌절하고 쉽게 포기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육십 년 넘게 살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세상은 원래 힘든 겁니다. 우리 때도 지금도 앞으로도. 중요한 건 그 힘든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세계적인 경영학자 스티븐 코비가 말한 구십 대 십의 법칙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십 퍼센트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로 결정됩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우리가 그 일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취업이 안 되는 것, 상사가 나를 싫어하는 것, 부부간의 성향이 다른 것, 월급이 적은 것, 집값이 비싼 것, 이런 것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십 퍼센트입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다릅니다. 취업 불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상사한테 혼났을 때, 부부간의 의견이 달랐을 때, 그 순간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그날 하루를, 한 달을, 일 년을, 인생을 바꿉니다. 이야기를 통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어느 아침 가족이 함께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딸이 실수로 커피잔을 엎어서 아버지의 깨끗한 출근 정장에 커피가 쏟아집니다.
이미 일어난 일입니다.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때 아버지가 화를 내었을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아버지는 벌떡 일어나며 소리칩니다.
아니, 조심성이 없어서 어떡하니? 대체 이게 뭐니?
딸은 깜짝 놀라 울음을 터뜨립니다. 화가 난 아버지는 아내에게도 화풀이를 합니다.
왜 컵을 테이블 끝에 놓은 거야? 당신도 정신이 없네.
아내도 기분이 상해서 쏘아붙입니다.
아침부터 무슨 호통이에요? 애가 실수한 건데.
부부 사이에 말다툼이 시작됩니다. 성난 발소리를 내며 방으로 들어가 옷을 갈아입습니다.
아침부터 이게 뭐야?
옷을 갈아입고 나오니 딸은 우느라 아침도 못 먹고 학교 갈 준비도 못해서 통학버스를 놓쳤습니다. 아내는 출근해야 하니 아버지가 딸을 학교에 데려다 줘야 합니다. 이미 늦었으니 속도를 냅니다. 그러다 경찰에게 과속 딱지를 받습니다. 벌금 육만 원에 시간은 십오 분 더 지체됩니다. 딸은 아버지 눈치를 보며 인사도 없이 학교로 뛰어들어갑니다. 회사에 이십 분 지각해서 들어가니 상사 눈치가 보입니다. 책상에 앉고 나서야 서류 가방을 집에 두고 온 걸 깨닫습니다.
오늘 진짜 최악이네.
하루 종일 짜증이 나고 일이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동료가 사소한 실수를 해도 화가 치밉니다. 집에 가니 아내와 딸은 아직도 어색한 분위기입니다. 저녁 식사 내내 집안이 무겁습니다. 이 모든 게 왜 일어났을까요? 커피 때문일까요? 딸 때문일까요? 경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 순간의 오 초 반응 때문입니다. 커피가 쏟아진 것은 통제할 수 없는 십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그 순간 화를 낸 것, 그것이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망쳤습니다. 이번엔 다르게 반응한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똑같이 커피가 출근 복장에 쏟아집니다. 딸은 당황해서 울음을 터뜨립니다. 아버지는 심호흡을 한번 하고 다정하게 말합니다.
괜찮아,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 아빠도 어릴 때 이런 실수 많이 했어. 다음부턴 조심하면 돼.
딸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며 안심시킵니다.
자기야, 나 옷 갈아입고 올게. 좀 더 달래서 아침 먹여줘.
침착하게 방으로 들어가 옷을 갈아입습니다. 서류 가방도 꼼꼼히 챙깁니다. 옷을 갈아입고 나오니 딸이 울음을 그치고 아침을 다 먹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통학버스가 오고 있습니다.
자, 버스 왔다. 학교 잘 다녀와.
딸이 활짝 웃으며 뛰어나갑니다.
아빠, 죄송해요. 다녀올게요.
버스에 오른 딸이 창문으로 손을 흔듭니다. 아버지도 웃으며 손을 흔들어 줍니다.
회사에 오 분 일찍 도착해서 동료들과 반갑게 아침 인사를 나눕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하루 종일 기분이 좋습니다. 같은 이야기지만 두 상황에 대한 차이를 보셨습니까? 시작은 똑같았으나 그러나 끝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 오 초 동안 어떻게 반응했느냐입니다. 이제 우리 자녀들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자녀가 취업 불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이건 통제할 수 없는 십 퍼센트입니다. 그 순간 우리 자녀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 나는 역시 안 돼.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다른 애들은 다 취업하는데 나만 이래. 방문을 쾅 닫고 들어가서 며칠 동안 폰만 들여다봅니다. 자포자기하고 다음 면접도 준비 안 하고 부모한테 짜증만 냅니다. 그렇지만 다르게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아쉽네. 이번엔 안 됐구나. 뭐가 부족했을까? 면접 준비를 더 해야겠어. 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 아쉬움을 딛고 일어나 다시 준비합니다. 이번엔 자녀가 직장에서 상사한테 혼났을 경우를 한번 보죠. 이것도 통제할 수 없는 십 퍼센트입니다. 저 상사는 왜 날 미워할까? 회사 그만둘까? 나만 자꾸 혼내는 것 같아. 집에 와서 가족한테 짜증내고 다음날 회사 가기 싫어하고 일도 대충대충 합니다. 또 다른 반응으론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다음엔 더 꼼꼼히 해야지. 상사도 회사 일이라 그런 거겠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 노력하고 다음엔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모두 처음 시작은 똑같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반응이 다르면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일어난 일 이후 구십 퍼센트는 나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많지 않습니다. 대신 취업해 줄 수도 없고, 대신 결혼 생활 해줄 수도 없고, 대신 인생 살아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만큼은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인생의 십 퍼센트는 내가 어쩔 수 없어. 하지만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려 있어. 살면서 많은 사람들이 받지 않아도 되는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십 퍼센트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고 정작 통제할 수 있는 구십 퍼센트는 화와 짜증으로 낭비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러지 못했더라도 내 자녀들만큼은 왜 나만 이럴까, 왜 나만 안 될까 하는 생각을 하지 않길 바라는 게 부모 마음일 겁니다. 우리가 행동하고 말하고 생각하는 모든 것은 부메랑과 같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긍정적으로 반응하면 긍정적인 결과가 돌아오고 부정적으로 반응하면 부정적인 결과가 돌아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얘야, 인생은 원래 힘든 거야. 엄마 아빠 때도 힘들었고 지금도 힘들고 앞으로도 힘들 거야. 하지만 말이다. 힘든 상황이 내 인생을 결정하는 게 아니야. 내가 그 상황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내 인생을 결정하는 거야. 이번 취업에서 떨어졌어도 괜찮아. 그건 십 퍼센트야. 다음엔 더 잘하면 돼. 그게 구십 퍼센트야. 상사한테 꾸중을 들었니? 괜찮아. 그것도 십 퍼센트야. 배우고 성장하면 돼. 그게 구십 퍼센트야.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단 오 초만 참고 다르게 반응해봐. 화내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쉽게 포기하지 말고 이걸로 뭘 배울 수 있을까? 생각해봐. 그 오 초가 내 하루를 바꾸고 내 하루가 내 일주일을 바꾸고 내 일주일이 내 인생을 바꿀 거야. 부모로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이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것만 제대로 전달해줘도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오늘 저녁 자녀에게 전화 한 통 해보시면 어떨까요? 요즘 힘들지? 엄마 아빠가 해줄 말이 있어. 그리고 이 영상을 함께 보거나 이 이야기를 천천히 들려주세요. 어떤 위로의 말, 어떤 물질적 도움보다 훨씬 더 값지고 귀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